네, 안녕하세요. 마이러브돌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 제가 의류 모델을 모델로 해서 이렇게 리얼돌 앉은 모습을 제가 보여드렸는데, 자, 이번 시간에는 그 모델보다 조금 더 간단한 포즈로 앉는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컨텐츠를 준비를 했습니다. 리얼돌은 다른 걸로 이제 준비를 했고요. 자, 보시면 키는 똑같습니다. 키는 백육십이고요. 이 정도가 대한민국 평균 여성 키이기 때문에 이 정도 리얼돌이고, 몸매가 조금 다릅니다. 전에 영상에서는 조금 더 슬림한 몸매였는데 여기에 영상에서는 지금 몸매가 다 드러나죠. 굉장히 착 달라붙는 원피스를 입고 있는데 지금 좀 더 현실성이 있는 몸매입니다. 이 리얼돌은 지금 뭐 이렇게 몸의 굴곡은 잘 살아있지만 허리가 좀 비정상적으로 얇지도 않고, 그리고 가슴이 좀 과장되게 크지도 않고요. 자, 뭐 각선미도 적당하게 이런 모델로 해서 제가 지난 시간보다는 조금 더 단순화된 앉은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여러 가지로. 지난 시간에는 한 가지 모델로 제가 보여드렸죠. 대신 이번 시간에는 특정 모델은 없고요. 그냥 좀 어설프게 앉아있는 모습보다는 좀 단순하면서 자연스럽게 앉아있는 모습을 여러 가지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앉은 자세는 가장 만들기 쉬운 자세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 보면 간단하게 앉아있죠. 그냥 이렇게 책상에 걸터 앉아있는 모습입니다. 이런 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리얼돌을 구입하시고 난 뒤에 조금 높은 이런 선반 위에 이렇게 올려두거나, 안 그러면 침대 같은 거, 침대도 약간 좀 높으니까 이렇게 앉혀 놓으면 좋습니다. 그리고 이 신발 같은 거 신겨 놓으면 좀 더 현실성 있게 느껴지거든요. 이렇게 앉아 놓는 것도 좋습니다. 자, 요거는 자세를 굉장히 만들기 쉽습니다. 그냥 이렇게 앉았는 모습. 자, 어떤 거든지 무조건 기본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렇게 기본적으로 이렇게 앉아있는 자세가 오히려 과장된 자세보다도 훨씬 더 이쁘게 느껴질 수가 있거든요. 여러분들도 딱 봤을 때 굉장히 괜찮죠? 더 현실성 있고 좀 더 리얼하고 그렇게 보입니다. 뭐 괜히 좀 뭐 굉장히 과장된 동작을 처음부터 만들다 보면 좀 어색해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제가 처음에 그랬습니다. 제가 처음에 리얼돌을 다룰 때 그랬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만약에 리얼돌을 처음 입문하시게 되면 너무 과장된 동작을 먼저 만들려고 하지 마시고요. 이렇게 처음에는 좀 이렇게 굉장히 단순한 포즈로 먼저 시작을 해 보시고요. 이렇게 해서 좀 자연스럽다 싶으면 거기서 조금 더 변형을 하고 그렇게 하면 좋습니다. 자, 요 자세를 해놓으면 진짜 단순한 자세인데도 굉장히 매력적이죠. 굉장히 섹시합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앉아있기 때문에 골반이 이렇게 큰 것도 나오고요. 그리고 각선미도 굉장히 이쁘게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다리도 굉장히 길어 보이죠. 이렇게 보면. 그리고 이렇게 단아하게 앉아있는 모습이 좀 실제 같은 그런 느낌도 들게 만들어줍니다.
요런 자세 굉장히 추천드립니다. 자, 요렇게 만드는 팁을 갖다가 제가 몇 가지 좀 말씀드리면, 제가 다른 분들 이렇게 리얼돌을 전시하는 모습을 보면 몇 가지 실수하는 게 있습니다. 다리를 절대로 벌리면 안 됩니다. 벌리면 여성스러움이 굉장히 떨어지거든요. 실제 여성 중에서는 앉아있을 때 이렇게 다리를 약간 벌려서 앉아있는 경우도 있지만, 굳이 인형을 그렇게 너무 현실성 있게 만들려고 하다 보면 오히려 현실감이 떨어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다리는 최대한 이렇게 붙여주는 게 좋고요. 그리고 저희 이렇게 저희 마이러브돌 제품 같은 경우는 이렇게 관절이 좀 자유자재로 움직이기 때문에 이렇게 딱 붙이는 게 가능하거든요. 다리를 벌렸다가 오므렸다가 가능하기 때문에 요런 게 이제 가능한지도 여러분들이 이제 꼼꼼히 따져보시고 이제 구입하시면 좋고요. 그리고 뭐 팔 같은 것도 너무 부자연스럽게 놔두는 것보다는 이렇게 한 팔은 이렇게 무릎 위에 얹어 놓고 한 팔은 이렇게 책상 위에 얹어 놓는 이런 자세로 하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다리를 약간은 밑에 부분은 약간 이렇게 벌려주는 게 좋고요. 너무 딱 붙여놓는 것도 어색할 수도 있고요. 그렇다고 너무 심하게 이렇게 벌려놓으면 이렇게 팔자 모양으로 이렇게 벌려놓으면 오히려 또 더 어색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차라리 요 정도 적당하게 이렇게 하면 각선미도 드러나고 괜찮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좋습니다. 그 다음 앉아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번 동작 역시 조금 전의 동작과 비슷하게 절대로 과장된 동작이 아닌 여러분들이 취하기 쉬운 동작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얼핏 봤을 때는 조금 전의 동작과 굉장히 유사하죠, 맞죠? 그런데 자세히 보면 이제 제가 여기 아까 전에는 테이블 위에 앉아 있는 모습이었고 이번에는 의자에 앉아 있는 모습입니다. 실제 사람같이. 그리고 다리도 좀 편안한 자세로 했는데 아까, 보, 아까 전에 그보다는 조금 더 자세를 조금 더 잡았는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봐서는 얼핏 봐서는 뭐 별로 차이가 없어 보이지만 약간 이쪽에서 이렇게 보시면, 자, 이쪽에서 보시면, 자, 다리가 약간 이쪽으로 이렇게 틀어져 있죠. 요렇게 여성들이 많이 앉습니다. 아까 전에 같이 그렇게 반듯하게 있는 동작도 괜찮지만 요렇게 약간 요런 여성스러운 포즈로 해 있는 것도 괜찮습니다. 자, 요 동작 자체는 예전에 저희 마이러브돌 매장에서 한번 제가 비슷하게 해놓은 적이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사진이 나갈 텐데 저희 카페에 오시면 예전에 이런 모습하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때도 제가 비슷하게 이렇게 자세를 취했고, 이렇게 손을 보시면, 자, 손을 내밀고 있는 모습이죠. 딱 잡고 일으켜 세워달라고 하는 그런 모습같이 연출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동작으로 의자에 앉아 놓으면 굉장히 좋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이렇게 하실 수 있는 거, 좀 자연스러운 포즈로 보이게끔 하려면 이 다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물론 좀 어려운 동작은 아니지만 약간의 좀 섬세하게 실제 여성이 어떻게 앉아 있는가 그런 거를 조금 관찰을 하시고 비슷하게 이렇게 앉아 있는 모습으로 연출해 놓으면 좋습니다. 네, 이렇게 놓으면 이제 뭐 인형에 무리가 가지가 않죠. 계속 이렇게 보관할 수가 있고요. 팔도 뭐 이렇게 보시면 뭐 적당히 이쪽 오른쪽 팔은 편안하게 다 팔을 내리고 있는 모습, 왼쪽 팔은 이렇게 손을 약간 뻗고 있는 모습, 이렇게 해놓으면 굉장히 괜찮습니다. 자, 시선조차도 이쪽을 쳐다보고 있는, 이쪽 지금 제가 봤을 때 이렇게 딱 하면 센터로, 즉 이렇게 딱 쳐다보고 있는 저희 우리 카메라 쪽으로 지금 완전 보고 있는 모습이죠. 이렇게 하면 우리를 보면서 손을 잡아달라고 하는 이런 모습입니다. 자, 요런, 요런 모습도 있고요. 자, 오늘의 마지막 포즈입니다. 자, 세 번째죠. 서 있는 것까지 합치면 뭐 네 번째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자, 앉아 있는 포즈 중에서는 세 번째 포즈입니다. 자, 제가 마지막에는 약간 조금 이렇게 좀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제 입문하신 분들한테는 조금 취하기 어려운 동작을 제가 했는데, 요런 동작도 있다는 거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자, 요거의 포즈는 그냥 의자에 앉아 있는 거 밋밋하게 가만히 앉아 있는 것보다는 약간 몸을 옆으로 누이면서 이렇게 왼쪽 팔로 바닥을 지탱하고 있는 그런 형태로 했고요. 다리도 약간은 조금 더 아까 전에보다 조금 더 복잡한 형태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조금 더 섹시하게, 좀 더 여성스럽게 보이기 위해서 이렇게 연출을 했는 모습이고요. 자, 이렇게 앉아 있는 모습 중에서도 뭐 과장된 동작이 아닌 이런 동작들 중에서는 이렇게 조금 이렇게 여러 가지 동작을 취할 수가 있다는 거, 뭐 자연, 뭐 굉장히 막 말도 안 되는 포즈를 취했는 거 말고도 이렇게 편안하면서도 약간 변형시키면서 이런 느낌을 확확 바꿀 수 있는 이런 포즈를 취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한번 좀 더 감상을 해 보시고요. 자, 영상으로 제가 보여드리는 거니까 이런 이제 포즈를 취하고 싶다 하시면 이렇게 영상을 보시고 좀 따라 해주시면 될 거고요. 물론 저희 제품으로 하면 이런 자세를 취하기가 쉬울 겁니다. 그리고 저희한테 이제 방문 구매를 하시게 되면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여러 가지 포즈를 취하는 방법, 옷을 어떻게 입히는 방법, 리얼돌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굉장히 꼼꼼하게 자세하게 저희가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제 오셔가지고 리얼돌 이렇게 관절 꺾이는 것도 한번 보시고 이렇게 자세를 취할 수 있다는 거 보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보셨던 요 포즈들 있죠? 서 있는 포즈로부터 해서 이제 책상에 앉아 있는 모습, 그리고 의자에 아까 앉아서 손을 뻗고 있는 모습, 그리고 마지막에 이 포즈까지. 요 포즈는 저희 영상의 하단에 제 채널명으로 해서 고정 댓글이 있습니다. 그 댓글에 카페 주소가 있거든요. 거기를 클릭하셔서 들어오시면 이 사진들을 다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전 영상의 사진들이나 제가 굉장히 오래된 사진 같은 것도 굉장히 많이 있으니까 카페에 오셔서 제가 이제 올려놨는 사진 같은 거 좀 참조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이 자세를 만들고 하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카페로 꼭 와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